라고 하는 것조차도 막느냐. 그럼 이건 지금 공평한 법 집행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면회 신청하셨는데 거부됐죠?
네, 거부됐습니다.
왜 거부된 거예요?
알 수가 없죠. 그 사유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불허 사유가 안 나와요.
아, 그러니까 구치소에서?
불, 그냥 불허라고 통지가 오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들도 제가 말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이요 법치주의 국가라면 만인에게 평등해야 돼요. 이건 대통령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국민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음.
제가 지금 이렇게 이러한 부분에 분노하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일반 국민이 이런 행위를 당했다고 해도 똑같이 분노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우리 당에도 화를 내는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 변호하다가 자기한테 흙탕물 튈까봐 말을 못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만에 하나라도 일반 국민이 이런 일을 당했다고 해도 우리는 분노해야 되는 것인데 전직 대통령에게조차 지금 이런 과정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일반 국민들을 우리가 보호할 수 있겠는가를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지금 불허의 사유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구치소에서
그래서 네.
논리가 안 되니 사회자가 비꼬기 시작합니다.
거부한 건지 뭔지 모르는 거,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변호인 접견 일정을 다 잡아놔가지고 못 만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아니 아니요, 그거는 제가
네.
그리고 이어진 마지막 사이다 반박.
그쪽.
들으신 거.